이월 이일의 코로나십구 집계를 정리해드립니다. 오전 열 시 기준 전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일억 사백삼만 천삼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이백이십오만 이백사십오 명입니다. 국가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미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영국 순으로 많습니다. 국가별 누적 사망자는 미국, 브라질, 멕시코, 인도, 영국 순으로 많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이천육백구십일만 이천구백칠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사십오만 사천이백사십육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십이만 오천사백오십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천구백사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어제인 일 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칠십오만 이천사백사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만 이천육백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천오백팔십칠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사십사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십육만 삼십일 명, 신규 육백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칠만 삼천구백팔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칠백이십일 명입니다. 일월 삼십일일에서 이월 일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칠십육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육만 팔천사백칠십일 명, 누적 사망자는 팔백구십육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사십팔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오만 구백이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칠백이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삼십일 명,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코로나십구 집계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